자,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예배 선언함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가만히 들어보아요. 찬양할게요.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자, 오늘 예배를 위해서 조미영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아부 예배를 우리 친구들이 다 모여서 모두 예, 모두 모여 예배 드리자 주일입니다. 이 시간 예배 첫 시간부터 마지막 순서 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부 순서 운동의 시간에 우리 안전사고 없이 즐겁게 활동할 수 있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 또 귀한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 듣는 시간에 귀 쫑긋 세워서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 잘 듣고 믿음의 열매 맺게 해주시고 또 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준비하신 모든 말씀 전하실 수 있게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 경배합니다. 찬양할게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자, 전도사님 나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무슨 일일까요, 오늘? 날씨가 흐리고 비가 와서 그럴까요? 우리 자, 우리 지온이, 하온이, 희온이가 왔어요. 우리 어서 오세요. 자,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자, 우리 로아, 기태, 은하 해볼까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네, 자, 우리 기태가 환영을 합니다. 오, 희온이 오랜만에 왔어요. 함께 두 눈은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자, 말씀 들을 준비가 됐을까요? 자, 오늘은 말씀 제목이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어, 본문, 본문 읽겠습니다. 시작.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무슨 말씀인지 한번 우리가 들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우리 친구들은 마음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게 뭘까? 기태야, 기태. 마음에 가장 소중한 게 뭘까? 엄마? 아빠? 로아는 가장 소중한 게 뭐예요? 오랜만에 우리 희원이가 엄마가 가장 소중하대요. 아, 행복하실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에게는 소중한 게 있어요. 그런데 다윗에게도 너무나 소중한 게 있었어요. 우리 지난주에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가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일이 있었어요.
장로들이 와서 다윗에게 사울이 죽었으니 이제 다윗 왕이요, 이제 왕이 되소서 하고 왕으로 청명했어요. 다윗은 걱정을 했어요. 내가 지금 이 왕이 되는 게 맞나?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백성들은 백성들은 이미 다윗을 왕으로 섬겼어요. 온 백성들이 다윗의 왕이요, 다윗 왕이요, 다윗 왕이요 하면서 환영했어요. 이렇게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루는 고민이 됐어요. 마음에 너무 마음에 신경 쓰이는 게 있었어. 뭐였을까요? 아, 나는 이렇게 멋진 궁전에서, 궁궐에서, 성에서 살고 있는데 생각해보니 하나님의 언약궤가 아직까지 천막에 있어요. 그것이 다윗이 너무 마음이 아팠던. 어떻게 하면 이 언약궤를 옮길 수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 성전을 지으면 되겠구나. 성전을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언약궤도 성전에 모시면 되겠구나라고 성전을 지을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 선지자여, 내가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성전을 지어서 언약궤를 성전에 모시고 싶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 나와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그랬을 때 나단 선지자는, 아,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다윗 왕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마음을 너무 기쁘게 받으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네 마음이 너무 기쁘고 이쁘다. 내가 네 자녀를 왕으로 삼아서 그 사람을, 그 아들을 통해서 내가 성전을 지을 것이다. 다윗 때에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통해서 짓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약속이 뭐냐면, 네 자손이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영원한 왕이 되겠다고 한 왕이 누굴까요? 이스라엘 왕이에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왕이 되시겠다고 예언을 하신 거예요. 이 다윗의 가정 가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신다는 것을 약속으로 주셨어요. 다윗은 그저 언약궤를 성전에, 나 혼자 좋은 성전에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송해서 성전을 지어서 언약궤를 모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싶게 하고 싶은 마음이 컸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너무 기뻐하셔서 아들을 왕을 시키고 그 왕을 통해서 성전을 짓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서 영원한 왕이 되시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다윗은 예수님을 성전에 모시고 싶었어요. 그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너무 기쁘게 여기셨어요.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이 소중해서 해서 그런 마음이 있었었겠죠. 다윗의 마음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요. 하나님을 너무 귀히 여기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하나님을 너무 가장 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다윗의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방금 우리 희온이는 엄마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 중요한 마음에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나요? 여길 수 있어요? 희온아, 어때? 마음에 하나님 가장 중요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대요. 아, 우리 커서 대답을 해줍니다. 우리 희온이가. 자, 우리 하온이하고 지온이 안 된대요. <laughs> 고개를 쩔레 흔드는데 마음은 안 그럴 거예요. 로아는 어떤가요? 마음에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어요? 아, 있대요. 기태는? 기태도 있어? 아, 마음에 있대요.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영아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이 제일 소중해요. 그렇습니까? 네, 아멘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이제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십육 절 말씀. 네, 다윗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거, 우리도 하나님 앞에 약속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 어떨 때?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길 때 우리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시간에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자녀를 좀 품으시고 안아주시면 우리가 기도 제목을 좀 같이 나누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아이 지금, 지금이 가장 예쁠 때잖아요. 지금이 가장 예쁠 때고 또 한 해가 되면 그때가 또 가장 예쁘고 내 자녀들은 이쁘지 않을 때가 없습니다. 그 이쁘지 않은 내 자녀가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여기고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내 자녀의 앞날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귀하게 자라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를 너무 귀히 여기시고 소중하게 여겨주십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가장 소중하고 예수님이 가장 좋은 아이로 하나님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아이로 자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 가운데 하나님 주인 되어 주셔서, 하나님 가장 되어 주셔서, 하나님 믿음의 훈육이 있고 믿음의 기도가 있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자녀가 하나님 이제 걸음마를 시작하고 하나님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 그 한날 한날이 우리 자녀들 마음속에 가장 귀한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예수님이 가장 좋아요라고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을 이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양육하는 지혜 있는 우리 부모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영아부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찬양할게요.
우리 마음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우리의 생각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을 기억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생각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을 기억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생각해요.
우리의 마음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우리의 생각을 중요하게 보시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
아멘. 자, 드리고 싶어요 찬양하면서 오늘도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자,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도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들의 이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며 아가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 올려드린 이 예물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음, 이 예물을 준비하신 우리 가정 위에 하나님 복 주시고 또한 우리 아빠들의 엄마들의 생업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하시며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주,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주기도송으로 일단 예배를 먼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